2024년에 미국과 유럽의 전기차 수요 성장세가 기대치를 하회하면서 전기차 캐즘이라는 용어가 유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전기차 침투율은 이미 20%를 넘어섰으며 속도의 이슈일 뿐 이제 다시 내연기관차 시대로 되돌아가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24년 글로벌 EV 배터리 사용량은 전년 동기 대비 27% 성장하여 23년 대비 성장세가 약 9%포인트 둔화되었습니다. 시장 점유율 1위와 2위는 중국의 CATL과 BYD였으며 우리나라의 LG에너지솔루션은 10.8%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25년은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이 전년 대비 14% 증가하고 캐즘 상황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BEV 비중 축소 및 PHEV, HEV 비중 증가로 인한 EV 배터리 성장 둔화가 예상됩니다. 이제 주요국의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5년 북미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은 전년 대비 9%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IRA와 AMPC는 미국 의회에서 통과한 법률로 수정이나 폐지되는 데는 상당 시간이 소요되어 당장 1에서 2년 정도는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25년 북미 전기차 판매량은 전년 대비 12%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IRA, AMPC의 보조금이 폐지되면 중장기적으로 전기차 전환 속도가 2에서 3년 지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25년 유럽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은 전년 대비 36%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유럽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 강화에 대응하기 위한 중저가 전기차 신규 모델 도입 증가와 배터리 사용량 증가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25년 유럽 전기차 판매량은 전년 대비 26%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독일과 프랑스의 보조금 폐지 및 축소로 인한 24년 전기차 판매량 감소에 따른 기저효과와 이후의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 강화로 유럽 전기차 침투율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EU 집행위가 법인 차량 EV 의무화를 추진할 경우 30년 기준 200만 대 이상의 신규 EV 수요 창출이 예상됩니다. 25년 중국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은 전년 대비 19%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중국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25년 이후에도 19에서 20%의 높은 성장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25년 중국 전기차 판매량은 전년 대비 20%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향후 시장이 성숙기에 진입함에 따라 10% 후반대 성장이 예상됩니다. 더불어 이구환신 정책 연장으로 당분간 중국 전기차 판매 호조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5년에는 로보택시 경쟁이 시작되면서 글로벌 시장의 화두는 전기차에서 자율주행 기술로 넘어갈 전망입니다. 자율주행 기술 고도화를 위해서 전기차가 필요 조건인데, 그 이유는 센서와 자율주행 칩에 필요한 전기에너지와 컨트롤러 아키텍처 통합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5년 이후 전기차 시장은 가격과 기술로 양분될 전망입니다. 4천만 원 이하의 전기차는 BYD처럼 내연기관차와 경쟁할 수 있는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며, 4천만 원 이상의 중고가 전기차는 운전자의 개입이 최소화되는 자율주행 기술이 필수 재원이 될 전망입니다.